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십팔 편까지 읽었습니다. 아, 칠월 한 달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팔월 첫날 우리를 또 부르셨습니다. 저는 오늘 감사 예물 하나님 앞에 준비하며 이렇게 아, 감사하며 적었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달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 너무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더 감사합니다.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더라고요. 특별히 제 일생 동안 삼 박 사 일에 성경을 한번 통독한다는 거 처음 있는 일인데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아침에 이제 일어나 새벽기도 오기 전에 책을 들고 가든지 아니면 신문을 들고 가서 그걸 읽는데요. 제가 달라진 게 있습니다. 성경책을 나도 모르게 들더라고요. 그리고 일어나서 성경책부터 보는 거예요. 이 삼 박 사 일 동안 성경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을 이제 통독한다는 게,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저도 세미나 많이 참석해보고 세미나도 인도해보고 주관해보고 그랬지만 식사 시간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주고 잠자는 시간 네다섯 시간 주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 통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같이 이렇게 읽으면은 배는 걸려 시간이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발총 쏘는 것 같이 막 나가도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그 속에서 성령이 막 역사하는 거예요. 뭐 멘트를 합니까? 설명을 해줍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저는 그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 그 말씀이 쫙 오는 거예요. 꿀과 송이꿀보다 단 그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말이죠, 그냥 뭐 기록된 로고스의 말씀만으로 여기에 있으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되어야지. 그 주강사가 송광호 목사님하고 우리 이숙희 목사님인데요. 야, 이숙희 목사님 정말 피를 토하듯이 이거 하는데요. 정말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
송광호 목사님은 비행 청소년, 마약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해서 감옥에 가서 그 감옥 속에서 생전 부르지도 않던 하나님 부르고 거기서 만나가지고 성경 통독을 하는 주의 종으로 삼으시고, 저는 놀랍지요. 우리 하나님 너무 멋있는 분이에요. 어제 식사하면서, 저녁 식사하면서 우리 송 집사님 대접해가지고 함께 식사하는데 그래요. 저도 제 얘기 조금 했더니 자기는 돌탕이래. 돌탕이 뭐예요? 그랬더니 돌아온 탕자래. <laughs> 그래서 제 얘기 듣더니 목사님은 사무엘이네요 그러더라고. 저는 집하고 학교하고 교회밖에 몰랐어요. 좌우지간 삼박자야. 집, 교회, 에, 학교. 학교 갈 때도 교회 다녀서 가고 또 학교 갔다 와서도 교회를. 우리 집은 집구석이라 그래야지. 우리 집은 재미가 없으니까 뭐 예수를 믿어요. 가면 일해야 되니까. 일도 하면서. 근데 교회 가면 목사님이 예뻐해주고 목사님 심부름하면 목사님이 또 같이 식탁에서 그 평양냉면 국수 또 해줘가지고 같이 먹고 교회가 좋으니까. 그게 제가 집 웬만한 집사님들보다도 학생 때 더 많이 일을 한 거예요. 겨울에 가면은 톱밥 난로 피지요. 청소하지요. 뭐 목사님 비서노릇 하지요. 그게 목사님이 강일이 너는 목사가 돼야 돼. 너는 목사야. 근데 아무나 목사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너무 보니까 목사님이 힘드신 거예요. 일일이 다 교회 뭐 사찰이 있으니까 개척해 하시죠. 드시기를 굶기를 드시는 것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교인이 없으니까. 김포공항까지 시외버스만 가끔 다니는데 그 차비가 없어가지고 걸어 다니시는 거예요. 김포에서 김포공항까지. 야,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이게. 저는요, 음악 공부해서요, 지휘하고요. 앞으로 와이프는 피아노 반주, 피아니스트 얻어서 그렇게 봉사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죽음에서 건지시고, 제가 다 죽었더랬습니다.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결국은 주의 것 삼으셔서 이 주의 길을, 종의 길을 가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씀이 내 것이 되지 않으니까 말씀을 사모하거나 그 말씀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게 이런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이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이 나에게 계시해 주시고 조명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는 그런 게 있으면은요, 이거 뭐 읽지 말라 그래도 읽어. 연애 편지 여러분 뭐 읽으라 그래서 읽습니까? 좋으니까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이게 사랑이지, 이게 사랑. 저는 이 시편을 읽으면서 아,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너무너무 사랑한 그 하나님과 다윗과의 관계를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랑하면은 다시 보고 또 의지하고 또 보고 싶고 계속하는 거죠. 대부분이 다윗의 시인데요, 구구절절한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는 아름다운 마음, 그 감동 어린 기도들, 때로는 탄식하면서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기도. 시편에 보세요. 묵상하는 기도는 거의 없어요. 부르짖는 기도야 대부분. 왜 그러냐 하면은 급하니까, 원수에게 쫓기니까, 하나님 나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 길이 없으니까 부르짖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죄를 지었으면 토설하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죽일 죄를 졌다고 부르짖으며 토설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만나주시고 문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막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액세서리적으로 무늬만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 이제는 내려놓으세요. 정말 그 주님 만나야 되고요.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과 함께 사시면 문제가 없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다가 아니라니까요. 요즘 못 먹어서 죽는 사람 없어요. 노숙자들도 다 먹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삶 아니겠습니까? 저는 거기에 생명을 걸고 목회해요. 영혼이 잘 되면은요, 나머지 잘 먹고 잘 살고 출세 성공하는 건 더불어 주는 거야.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 너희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출세 성공하면 영혼도 잘 된다는 거 하나도 없어. 한마디도 없어요. 가치관이 변화해야 돼. 가치관. 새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얼마나 시편을 읽으면서 제가 많이 바뀌어졌는지 몰라. 십삼 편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느헤미야 팔 장에 보니까요, 에스라, 에스라가 수문 앞 광장에 귀환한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합니다. 읽게 됩니다. 아침부터 정오까지 모여든 사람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고 엎드러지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은혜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초창기에 선교사들이 와서 말도 제대로 안 되는데 무슨 뭐 말씀을 그렇게 유창하게 잘 전하겠어요? 없어요. 읽어만 줘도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요즘은 기가 막힌 말씀들을 막 전해도 니나 잘해라. 왜 그럴까요? 선지서에 보면은 패역해서 그래요. 완악해서 그래요. 교만해져서 그래요. 어떤 게 들어가도 감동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주님 만나지 못해서 그래요. 야다의 하나님을 만나고요. 은혜 속에 들어가면은요, 말씀만 읽어줘도 아멘이 절로 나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 그 하나님께 내어놓지 않을 수가 없어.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잠 조금 조금 더 자는 건 그건 육신 내 마음이지. 또 깨어나서 이렇게 오면은, 이번에 통독하신 분들은 정말 다 피곤할 거예요. 나 오늘 얼마나 나올까 그랬는데 그래도 다 나오셨어요. 통독하신 분들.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이 절 보세요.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 원수가 지금 사울 같은 원수가 계속 죽이려고 나를 없애려고 해하려고 따라다니니 이거는 기가 막힌 일이에요. 장군으로서 충성하죠. 그의 사위로서 부족함이 없는데도 오직 하나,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러니까 내가 차지할 게 앞으로 내 자리밖에 더 있냐. 그러니까 사단이 역사하니까요, 사울은 사탄에게 붙잡힌 바 된 거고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다윗은 성령께 붙잡힌 바 된 거예요. 삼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아멘. 하나님, 내 눈을 밝혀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제가 사망의 잠을 잘까 두렵습니다. 여러분, 사망의 잠을 자지 마세요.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하지 마세요. 깨어나야 됩니다. 하나님, 내 눈을 밝혀주소서. 내 눈을 뜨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영안이 열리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십사 편 일 편 같이 읽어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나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하루살이하고 메뚜기하고 하루는 대화했어요. 한참 놀다가 보니까 메뚜기가 뭐라 그러냐 하면, 야, 우리 오늘 그만 놀자. 나는 가서 오늘 엄마 아빠하고 밤 자고 잠 자고 내일 아침에 와야 되니까 우리 내일 아침에 만나자. 빠이빠이 하고 갔어요. 하루살이가 생각합니다. 뭐 내일이 있다고? 내일 아침에 만나자고? 하루살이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루는 메뚜기하고 개구리하고 막 대화를 하고 놉니다. 점점 점점 가을이 깊어가는 어느 날 개구리가 말해요. 야, 나는 이제 가서 겨울잠을 자야 돼. 내년 봄에 우리 또 만나자. 빠이빠이 하고 갑니다. 메뚜기가 생각합니다. 뭐? 내년이 있다고? 내년이 어디 있어? 나는 이제 끝나는 건데. 여러분, 하루밖에 없습니까? 하루살이는 하루 사니까 하루밖에 없는 거예요. 내년이 없습니까? 메뚜기는 한 철밖에 못 사니까 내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안 계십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 안 계신 거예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스케줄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 만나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는 일을 해도 동업해야 돼요. 하나님이 사장님이시고 나는 거기 관리자시고 우리 집에도 하나님 주인이시고 나는 한 가족이고, 이 삶이 우리에게 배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어떤 문제와도 상관이 없. 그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꿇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거예요.
십사 장 십사 편 육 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피난처 되시는 주님, 피난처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을 의지하고 따라가야지요. 그렇지 아니하면 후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육 편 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주라는 말은 헬라어의 퀴리오스예요. 영어의 로드인데 하나님이시요 주인이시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주밖에는 하나님 없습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된 분이 없습니다. 나의 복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가장 큰 복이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행복이 많은 줄 믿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복이요. 십육 편 십일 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일 절 십일 절 같이 읽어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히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주께서 생명의 길을 보이셔야 돼. 그래야 그 생명을 따라서 가지. 사망의 길만, 육신의 길은 사망의 길입니다. 주를 따르는 길이 생명의 길이에요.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생명의 삶이에요. 생명의 길이에요. 사망의 길을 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세상에 있는 즐거움, 세상에 있는 기쁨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거는 말초신경만 자극하는 거지요. 이 속에서 희락이 넘쳐나야 돼요. 내 겉사람이 파쇄되고 자아가 파쇄돼서 속사람이 영혼이 흘러넘쳐 덮어야 돼요. 행복은 흘러가는 겁니다. 생명은 흘러가는 것입니다. 흘려보내야 돼요. 우리 가족에게, 이웃에게. 이게 바로 영성이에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십칠 편 일 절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때로는 내 욕심과 욕망을 위해서 간구할 수 있어요. 때로는 입술로만 하는 기도를 드릴 수도 있고요. 그런데 거짓되지 아니한 진실한 기도를 하나님은 원하고 있어요. 부르짖음에 토설하는 그 기도. 팔 절 보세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하나님이 없으시고 하나님이 떠나시고 멀리 계시고 저편에 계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여인이 그 젖먹는 아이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아니할 것이라. 십육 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할렐루야. 여인이 어찌 그 젖먹인 아이를 잊겠습니까? 하나님은 손바닥에다가 우리를 새기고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오늘도 이끄심을 믿습니다. 좀 말씀을 많이 전하려면 성경을 적게 읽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짧게 전해야 되는데 십팔 편 그래도 좀 해야죠. 십팔 편 보겠습니다. 십팔 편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만났어요. 어렸을 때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다윗은 일평생을 삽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요. 야다의 하나님을 만난 분은, 만난 사람은 그냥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살겠어요? 내 가족보다도 재물보다도 세상보다도 물질보다도 주님을 가장 사랑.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말씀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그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고요, 나의 요새시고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고요, 나의 하나님 창조하시고 지금도 섭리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시 오실 그 주님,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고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나의 산성이로다. 육 절 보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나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쫓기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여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부르짖는 것입니다. 바닷 가운데 침몰해서 배가 빠져서 아무도 도와줄 자가 없다고 해보세요. 그럼 에스오에스를 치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불이 났으면 불이야 외치는 겁니다.
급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죠. 이십 절 넘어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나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게 도는 그의 그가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의 도는 완전함. 주님의 말씀은 퍼펙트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지 않고 일 점 일획도 변함없어요. 완전 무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순수한 찌꺼기 불순물이 하나도 없어요. 욥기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순금같이 나오리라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전혀 찌꺼기가 없습니다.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라. 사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으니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때로는요, 원수들도 부르짖을 수 있지요. 그러나 구원할 자가 없지요. 여호와께 부르짖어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대답하는 거지 원수들에게는 대답할 리가 없습니다. 때로는 원수까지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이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귀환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세요. 사십육 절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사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아멘. 나를 건지시고 도우시고 나를 통해 역사하실 분 주님밖에 아니 계시는 줄 믿습니다. 팔월 한 달 여러분 어떻게 사시렵니까? 주만 의지하고 주만 신뢰하며 주님만 높이며 찬양하면서 주의 은혜로 승리하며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팔월 한 달을 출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시편을 묵상하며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물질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영원히 잘된 자에게 하나님 복 주시며 형통케 하시며 은혜 베푸신 주를 찬양합니다.
영원히 잘되게 하소서. 생명적인 주님 만나고 그 은혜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록펠러와 같이 카네기와 같이 완나메이커와 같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재벌들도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만드시는 겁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팔월 한 달도 근심 걱정 없이 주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새벽을 깨우며 월삭기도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기를 원하며, 이제는 억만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오셔서 감동 감화케 하시며 승리케 하시며 주님 따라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 나라와 이 민족 위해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